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서울지사에서 장애계가 중증장애인의 노동권 보장을 위한 점거 농성을 한 지 어느덧 오십여일이 됐습니다. 언제쯤 이들의 요구안이 수용될 수 있을까요? 첫 소식 하세인 기자입니다.
영하 이십 도의 매서운 날씨 속에 장애계가 중증장애인의 노동권 보장 삼 대 요구안 궐기대회를 열었습니다. 장애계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서울지사에서 중증장애인 공공일자리 일만 개, 최저임금 적용 제외 대상 조항 철폐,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의 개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애계는 고용노동부와 함께 공공일자리 지원 확대와 최저임금과 관련한 협의를 진행 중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장애계는 고용노동부가 장애계의 공공일자리 요구안에 대해 일만 개에 대한 명칭 사용에 이견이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장애계가 점거농성을 한 지 오십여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장애계와 정부의 협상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사회복지협의회가 무술년 새해를 맞이해 이천십팔 년도 범사회복지계 신년 인사회를 가졌습니다. 최지희 기자입니다.
서울 마포구 한국사회복지회관에서 열린 이천십팔 년 범사회복지계 신년인사회. 신년인사회에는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과 국회 보건복지위원, 사회복지기관장 등 약 이백오십여 명의 인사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신년인사회에서 박능후 장관은 올해는 현장의 목소리를 통해서 국민들의 복지 체감도가 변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더 귀를 기울여서 복지를 통해 국민들이 삶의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한국사회복지협의회는 정부의 복지 서비스가 지역사회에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따뜻하고 활기찬 지역 복지 공동체를 만드는데 우리가 중심, 영어로는 센터가 아니고 허브, 이런 허브 역할을 하는 것을 새 업무의 목표로 이렇게 삼았다는 보고를 먼저 드립니다.
그 어느 때보다 민간복지 영역의 역할이 중요한 지금, 올 한 해도 한국사회복지협의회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지입니다.
계속해서 신년 인사회 소식입니다. 장애계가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 새해를 맞이해 한자리에 모여 신년 인사를 가졌습니다. 하세인 기자입니다.
아, 우리가 가진 희망찬 포부를 이천십팔 년에는 반드시 한 발짝이라도 이룰 수 있도록.
무술년을 맞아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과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가 서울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이천십팔 년 장애계 신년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신년인사회에는 장애계 단체장, 장애계 인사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부 대표로 참석한 보건복지부 이영호 사회복지정책실장은 오는 이천십구 년까지 장애등급제가 폐지될 수 있도록 장애계와 소통하고 관계법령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장애계도 올해 충분한 교감과 소통을 통해 장애 이슈가 활발히 논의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서울 영등포구가 희망찬 무술년 새해를 맞아 이천십팔 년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영등포 아트홀에서 열린 신년 인사회에는 영등포 구민과 영등포구청 공무원, 박원순 서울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신년사를 통해 구민들과 함께 늘 소통하며 따뜻하고 활기찬 영등포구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영등포구는 이달 이십육일까지 열여덟 개 전동을 순회하는 신년 인사회를 진행해 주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회장님, 영등포 지회장님 와 계세요?
신년 기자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내세운 것 중 하나는 국민 생활부담 경감이었습니다. 건강보험 보장성을 강화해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보육부담도 경감하겠다는 겁니다. 최지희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의료비 부담 경감을 목표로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 중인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일명 문재인 케어에 대한 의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재난적 수준의 의료비 부담을 대폭 줄여 가계 파탄을 막는 게 목표인 만큼 약속대로 추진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달부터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와 치매국가 책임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의료, 주거, 교육과 보육에 대한 국가 책임과 공공성을 강화해 기본 생활비 부담을 줄이겠습니다.
문 대통령은 임플란트 치료비 지원과 아동수당 지급에 대한 부분도 언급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임플란트 치료비의 본인 부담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인하됩니다.
육아의 부담을 국가가 함께 지겠습니다. 구월부터 만 오 세까지 아동수당 십만 원이 새로 지급됩니다.
보육정책 역시 국민 생활비 부담 경감을 위한 핵심 정책으로 내세웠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대폭 늘리고 정부의 보육료 지원 단가를 높여 저출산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보육 문제를 풀어가겠다는 겁니다. 또 이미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장기 소액 연체자의 채무를 줄이는 방안과 칠월 신용카드 수수료 추가 인하도 예정대로 진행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지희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는 칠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의 임플란트 시술 비용이 대폭 경감된다고 말했습니다. 복지부는 현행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임플란트를 할 때 내야 하는 본인 부담금이 오십 퍼센트이지만 칠월부터는 삼십 퍼센트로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이에 따라 칠월부터는 노인이 내야 할 비용은 삼십이만 원까지 내려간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복지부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노인 틀니에 대해 본인 부담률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육아휴직을 한 여성 다섯 명 중 한 명은 복직을 하지 못하고 퇴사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보건복지협회가 조사한 결과 남성의 구십이 퍼센트는 복직을 했지만 여성의 경우는 팔십일 퍼센트만이 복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성들은 일과 육아를 병행하기가 어렵다는 대답이 가장 많았고 회사의 부당한 처사와 개인적 사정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자폐증이나 지적장애가 있는 가운데 드물게 특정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는 경우를 바로 서번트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서번트 증후군 미술 작가들이 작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하세인 기자입니다.
김기정 작가의 미스 낙타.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 낙타를 꼼꼼하게 그려낸 섬세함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한솔아, 어느 게 제일 좋아? 어느 그림이 제일 좋아? 포뇨가 제일 좋아?
권한솔 작가의 내 친구 포뇨입니다. 동그랗게 뜬 눈이 마치 바로 앞에서 쳐다보는 것 같습니다. 포뇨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을 때 반가운 마음에 울기도 했다는 권 작가는 포뇨를 사랑하는 마음을 캔버스에 담았습니다. 박한수 작가의 와인 축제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찾아간 와인 축제에서 와인의 맛을 느끼며 그림을 그렸습니다. 서번트 증후군을 가진 그림 작가 아홉 명이 전시회 설명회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월 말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작가들은 그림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작품 판매 수익금은 작가들의 창작 활동에 쓰일 예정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하세인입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충북사회복지협의회가 이천십팔 충북복지 신년 인사회를 가졌습니다. 신년 인사회는 충북시민과 충북사회복지종사자, 충북도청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신년 인사회는 충북의 복지 증진과 사회복지계의 화합을 위해 협의회 주관으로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라남도 일부 지역에서 고병원성 인플루엔자 에이아이 농가가 나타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선제 대응에 적극적으로 전남 고흥군이 나서고 있습니다. 최민아 기자입니다.
겨울철 불청객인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확진됨에 따라 전라남도 각 시군에서는 선제 대응에 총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잇따라 검출되는 에이아이로 겨울철 오리 사육을 포기하는 농가가 늘었으며 전남 지역에서 살처분된 가금류만 칠십만 마리에 육박했습니다. 관광지 또한 찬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흑두루미 월동지인 순천만 습지는 에이아이 검출 사실이 알려지며 관광객들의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예, 저희들이 이제 에이아이를 고흥군에 유입되지 않기 위해서 이동 통제초소와 이동 통제소를 설치해서 축산 차량 등에 대한 차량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도 앞으로 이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에이아이 차단 방역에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에이아이가 발발하면 타 지역의 확산을 막기 위해 관련 종사자나 차량 이동이 제한돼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를 보완하고자 지자체 간 안전하고 신속하게 공동 대응을 할 수 있는 영상회의도 주재하며 책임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자율 방역이 중요한 만큼 농가 방역 실태를 점검하고 미흡한 상황은 즉시 개선하는 각 시군의 노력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민아입니다.
전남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이 선박사고를 예방하고 이 선원들의 안전과 복지를 위해 나섰다고 합니다. 유수영 기자입니다.
시민들의 안전한 바닷길을 위해 여수해수청은 묘도 재개발 사업과 바다의 교통신호 등인 항로표지를 설치하며 지역경제 발전에 박차를 다짐했습니다. 묘도 준설토 매립장 사업은 여의도 면적의 약 일 점 일 배 규모 부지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조성하는 사업으로 완료 시 미래지향적 항만에너지 복합 허브로서의 위상을 확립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진입도로 개설을 마쳤으며 묘도 아이씨 확장, 폐수처리 시설에도 힘써 사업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청정에너지 사업과 그 신소재 산업단지를 육성하는 그런 사업을 제안하게 됐습니다. 이 사업이 이제 완료가 되면은 어, 고용 창출뿐만 아니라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 같아서 지역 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해상 활동의 증가로 야기되는 어선사고와 관련해 등대, 등부표 같은 선박의 지표가 되는 항로표지 시설도 확충하고 있습니다.
사십삼억여 원을 투입해서 여수, 광양, 또 공지역에 항로 표지를 설치해서 지역 어민들과 또 그 주변을 항해하는 선박들에게 안전한 항행을 위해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수청의 노력으로 증가하는 선박사고를 예방해 안전한 해상 환경을 조성하고 선원들의 복지 향상 또한 실현되길 기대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유수연입니다.
전남 순천시에서 노인들이 복지관 이용자와 순천 시민들을 위한 문화예술축제를 열었습니다. 순천 동부종합복지관에서 열린 이번 축제에서는 서예와 한국화 등의 미술작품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축제 참가자들은 노인들의 땀과 노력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며 배움의 열정에 박수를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희망찬 새해를 맞아 전남교육청이 소통과 협력의 교육공동체를 만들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공교육의 질적 향상을 위해 열린 이번 자리에서는 올 한 해 전남교육청과 일선 교육지원청 간의 역할을 논의하는 시간으로 이뤄졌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무지개 학교 교육지구와 관련해 학교 혁신과 지역 교육 공동체 간의 구축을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부 군수본부 항공부품구매과 과장으로 부임한 박대익 중령에게 어느 날 공군의 전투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한다. 국방부에서는 이를 조종사 과실로 만들어 사건을 은폐하려 하고 그 과정을 지켜본 대익은 큰 충격을 받는다. 은밀한 뒷조사 끝에 차세대 전투기 도입에 관한 모종의 계약을 알게 되고 딸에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지만 세상에서 제일 용감한 군인으로 남고 싶은 대익은 피디 이십오 시의 기자 김정숙과 손잡고 국익이라는 미명으로 군복 뒤에 숨은 도둑들의 만행을 폭로하기로 결심하는데, 국가라는 이름으로 봉인된 내부자들의 은밀한 거래를 폭로하는 범죄 실화극 일 급 비밀.
현역 육군 중령이 내부 고발을 하겠대. 이런 기회를 그냥 버려?
이천이 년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외압설 폭로와 이천구 년 방산비리를 폭로한 실화에서 모티브를 얻어 영화화한 작품인데요.
선택, 이태원 살인사건 등 실제 사건을 영화로 재조명해 사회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룬 고 홍기선 감독의 사회고발 삼 부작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김상경, 김옥빈, 최무성 등 연기파 배우들이 모여 시너지를 더할 것으로 보이며 오늘 이십사일 개봉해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저는 예고드린 대로 군수 비리에 관한 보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세기 러시아 혁명기에 파란만장한 일생을 살아간 의사이자 시인 유리. 그와 운명적인 사랑을 한 여인 라라의 이룰 수 없었던 파란만장한 러브스토리를 그린 뮤지컬 닥터 지바고. 오는 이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샤롯데 시어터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사랑받는 발라드의 여왕 거미, 라이브 콘서트의 귀재 포맨이 함께하는 취향저격 명품 콘서트 메모리즈 그 일곱 번째 시리즈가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오는 삼월 십일 롯데호텔 부산 크리스탈 볼룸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동반 일 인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가인권위원회 혁신위원회가 국가인권위의 조직혁신 방안과 책임성 강화, 독립성 보장, 투명성 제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혁신위는 장애인을 비롯한 사회적 소수자가 쉽게 인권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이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현장 상황을 파악하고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홍보를 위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박 장관은 현장에서 최저임금 인상은 국가 경제 차원에서 가계소득을 높여 내수 활성화와 양극화 해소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근로자 개인의 인간다운 삶의 보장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가 아파트 경비 노동자 고용 안정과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을 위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서울시는 설명회에서 경비원을 직접 고용해 용역비를 절감한 사례나 휴게 시간을 없애는 등 근무 체계를 바꿔 최저임금 인상 문제를 해결한 사례 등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지티비와 웰페어뉴스, 장애인신문이 이천십팔 년 새해를 맞이해 영등포구 본사에서 신년 하례를 가졌습니다. 최규옥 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올해는 새롭게 태어나는 의지로 방송을 이끌겠다며 곳곳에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미디어 그룹으로 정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남 순천의 대표 농산물인 나간배가 베트남과 대만 등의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순천시는 이번 성과를 통해 농산물의 한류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며 수출시장 개척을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밖의 소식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혁신위원회가 인권위의 혁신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이번 혁신안이 단순히 형식이 아니라 인권위의 변화된 모습을 체감할 수 있는 기회로 거듭날 수 있길 바랍니다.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